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왜 골로새서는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말한다고 했죠?
비밀스러워.
네?
비밀스러워서.
그거는 골로새 교회에 이단들이 들어왔다는 거죠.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구원을 얻으려면 비밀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신비로운 체험도 해야 되고 막 영적인 지식들을 너희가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골로새 교인들은 이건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흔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독히 비밀, 비밀, 감추어졌다 이 표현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거죠. 지금 바울에서 골로새서는. 그래서 진짜 비밀이 뭔지를 아느냐? 그건 바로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증거하기 위해서 이사야서 육 장 말씀을 인용했다고 했죠.
네.
그게 뭐였죠? 왜 비밀이라고요? 그리스도는 눈으로 보아도 보지를 못하고 귀로로 들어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해도 깨닫지도 못하는 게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이라는 거예요. 눈에 보인다고 눈에 보인다고 예수님 눈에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그 당시에 오셨잖아요. 왔는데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봐요?
아니요.
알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오실 때에야 예수가 그리스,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렇게 성령이 임하, 임해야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고 그 예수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이 임해야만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성령이 임하지 않는다면 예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어, 알 수가 있는 거는 오직 성령이 오셔야만이 깨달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사야서 육 장 말씀을 누가 또 인용해요? 예수님이 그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해서 또 얘기를 하고 바울도 고린도전서 이 장을 통해서 똑같이 인용을 하죠. 그렇게 스스로 누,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에 누구도 스스로 깨달아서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기 의로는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성령이 임하셔야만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고 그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예수님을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자, 그런 걸 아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비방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내가 애써 모은 모든 것들이 빼앗김을 당해도 기쁘다는 거죠. 왜? 진짜 보화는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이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였다면 오늘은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라는 거예요. 네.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을 한번 볼까요? 삼 장 일 절을 보면 뭐라고 시작되죠? 단어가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돼요. 성경에서 그러므로가 나오면 참 중요해요. 그러므로가 나왔다는 건 앞장과 뒷장이 사 장과 사, 이 장과 삼 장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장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장 육 절을 보세요. 육 절.
게 없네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 이 말이 또 십삼 절을 보면 또 어떤 말씀이 있냐? 십삼 절을 보세요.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대요. 아니, 처음에 우리 상태가 어떤 상태였느냐? 범죄와 무할례, 죄와 율법이 없어서 어, 말씀이 없어서 우리가 죽었다라는 거예요. 아니, 죽었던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를 믿게 되죠? 받아들이게 되죠? 제가 더 질문을 던졌으면 답을 해보세요. 아니, 죽었는, 죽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수가 있냐는 거예요. 네? 이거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우리 스스로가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그 앞절에 있는 십이 절을 보세요. 물론 십삼 절에도 나와 있죠. 너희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살리시고 모든 죄를 사하셨다고 했죠. 주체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하셨냐? 십이 절을 보세요. 십이 절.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네, 어떻게 죽이시고 어떻게 살리세요? 세례, 침례죠. 정확한 단어는 침례예요. 네, 침례라는 걸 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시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와 할례, 죄와 무할례로, 예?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죽으심과 부활에 밀어 넣으셨다는 거예요. 예수와 일치시켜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게 됐다는 거예요. 네, 그것을 로마서 육 장에서는 자세히 표현하고 있는데 로마서 육 장, 육 장을 봅시다. 앞으로 좀 넘기면 로마서가 나오죠. 로마서 육 장을 봅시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볼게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와 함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라. 그의 주심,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네, 침례의 의미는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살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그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도록 우리를 그 가운데 밀어 넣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침례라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포개지는 것, 예수와 우리가 이렇게 포개지는 것, 네, 십자가에 포개지고 다시 살아나는 것, 여러분 그게 진짜 침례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죽게 하시고 다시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모든 사실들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야만이 알 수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이걸 누가 몰라요. 지식적으로는 다 알아요. 그런데 이것이 성령이 임할 때는 성령이 임하셔야 이것이 진짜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다시 본문 일 절로 돌아와서 골로새서 일 절 보세요. 그렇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 뜻이 다시 뭐라고요? 성령이 우리에게 예, 우리에게 오시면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것, 그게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라는 거죠. 그렇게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너희는 뭘 찾으라고요? 위의 것을 찾으라고요. 위의 것을. 네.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역으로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면, 거듭났다면 너희는 뭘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얘기해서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지 못했다면, 거듭나지 못했다면 너희는 위의 것을 찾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찾았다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위의 것을. 그런데 진짜 그게 위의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위의 것이 아니라 땅의 것을 찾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거듭나지 않으면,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가 위의 것을 찾을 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수를 믿으면 복, 복 받아요 라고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 받은 자는 아닌 자들은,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은 이 복을 뭘로 알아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고 편안한 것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나 진짜 거듭남을 받은 사람들은 이 복이 누구인 줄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 알아요. 상황과 환경 자체가 복이 아니라 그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인 걸 안다고요. 그게 진짜 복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정말 여기서 말하는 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위의 것이 뭐라고 그래요? 위의 것이 누구라고 그래요? 예, 거기 보세요. 이 절, 어, 위의 것을 찾으라 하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말이 뭐라고 그래요? 거기는 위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예, 이게 궁극적으로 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위의 것이라는 거는. 정말 너희가 다시 살림을 받았고 거듭났고 예수와 함께 살고 예수와 함께 아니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자들은 누구를 찾게 돼 있다? 예수님을 찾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볼 수 있는 근거가요, 여기 골로새서만 있는 것이 아니고 베드로서에도 나와 있거든요. 베드로 전서를 봅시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먼저 찾으신 분이 읽어주시면 좋겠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 장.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리라.
네, 여기서 다시 살리심을 너희가 받았다라는 표현하고 정말 좀 비슷한 표현이 뭐가 될까요? 우리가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읽어봤는데, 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주의 인자하심.
보았으면
주의 인자하심이 무언지 너희가 안다면 너희는 뭘 사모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네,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한다는 거예요. 그게 뭔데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모하게 돼, 사모하게 돼 있단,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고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면 너희는 뭘 찾게 돼 있다? 예수님을 찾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질문을 할게요. 여러분 가운데는 다시 살리심을 받은 경험이 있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거듭나고 예, 정말 내가 구원의 확신과 구원에 받았다는 분들이 계셨을 거, 계신다는 거죠. 그죠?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은 그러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 예수님만 찾고 땅의 것은 생각하지 않고 온전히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찾고 계시나요?
네.
아니지. 충만할 때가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답을 골로새서에서 볼게요. 딱히 제가 기대한 건 아니에요. 삼 장 이 절을 보세요. 삼 장 이 절. 삼 장 이 절을 보면 읽어볼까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바울이 얘기를 해요.
땅의 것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다시 살리심을 받았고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은 위의 것만 만약 생각하고 찾고 구한다면 이 절은 등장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우리가 당연히 위의 것만 찾고 구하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이 절은 등장할 필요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세요? 이해 가죠?
가요.
네, 좀 대답, 반응을 좀 보여보세요.
응, 안 되니까 말한다고. 네. 네, 네, 네.
힘들어요. 앞에서 설교하기가. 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할, 말할 필요가 없어요. 이 말을 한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다시 거듭나도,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받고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알아도 우리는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여전히 땅의 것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땅의 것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생, 땅의 것, 위의 것을 찾아야지. 내가 이제 예수님만을 찾을 거야. 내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의미를 내가 알기 때문에 나는 앞으로 땅의 것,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관심 없어. 나는 온전히 예수님만 생각할 거야. 나는 맨날 그런 생각만 하고 성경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는 일에 전무할 거야 라고 해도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노력에 의해서. 예. 그게 이 절이에요. 그게 말씀이. 예. 그러면 이 말씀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살리심을 받게 하시면서 믿는 자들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 스스로는 위의 것을 바라볼 수가 없으니까 위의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바라보게끔 하나님께서 만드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 스스로가 위의 것을 찾을 수가 있는 존재가 아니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언제 하늘을 한번 쳐다보죠? 우리가 언제 한, 하늘을 한번 쳐다봐요?
맑을 때.
제가 처음으로 하늘을 쳐다본 건 고삼 때 수능 끝나고 시험 완전히 배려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하늘을 쳐다본 것 같아요. 그때가 언제냐면 수능 점수가 완전히 평상시보다 더 못 나왔을 때거든요. 반토막 났을 때. 눈앞이 깜깜하더라고요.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를 때, 그 깜깜할 때, 갈 길, 나아갈 길을 알지 못할 때, 답답할 때, 와, 막 일들이 잘 풀리지도 않고 꼬일 때, 그죠? 우리 인생길에 장애물이 놓일 때, 어디로 가야 될지 막막할 때, 답답할 때. 여러분, 이때가 언제라고요? 이때가 바로 위의 것을 찾을 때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을 찾을 때가 바로 그때라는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보세요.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보시면, 네, 두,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죠. 그죠?
네.
말 잘 듣는 큰 아들과 그리고 쾌락에 따른 둘째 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꼭 아들로 보지 않아도 돼요. 딸로 봐도 돼요. 말 잘 듣는 큰 딸과 말 안 듣고 자기 쾌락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것에 따르는 그 작은 딸, 그 둘째 딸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둘째 딸이 그동안 주는 아버지 용돈으로 부족했는지, 아버지 어차피 죽을 건데 나한테 어차피 죽을 거면 그 돈 나한테 미리 달라고 그래요. 근데 그 아버지는 그 딸이 요구한 대로 다 줘요. 다 준다고요. 미리 상속받을 유산 어, 다 줬다고요. 근데 그 딸은, <laughs> 제가 왜 딸이라고 얘기하죠 계속? <laughs> 그 돈을 가지고 전부 다 어디로 가요? 외국으로 가버려요. 왜 외국으로 가버릴까요? 그 아버지가 싫으니까요.
엄마.
아버지가 간섭하니까. 있으면 너 왜 그렇게 살아? 그러면 안 돼. 라고 하니까 <clears throat> 그 아버지의 간섭이 싫어서 외국으로 가버려요. 그리고 그 돈을 다 써버려요. 예, 자기 쾌락에 따라서. 그리고 그 딸은 마침내 어떻게 돼버려요? 망해버려요. 그리고 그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예요? 돼지예요, 돼지. 그 돼지 치는 일을 그 아들이 하는 거예요. 그 둘째 아들이. 예. 그리고 일을 하면서 그 돼지가 먹는 열매를 쥐엄 열매라고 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 쥐엄 열매가 어떤 맛일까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더니 그, 그 뭐야, 군화, 군화 신발 있잖아요. 거기다 물을 가득 채우고 그 물을 먹는 맛이래요. 그 물, 그게 쥐엄 열매 맛이래요. 그런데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 쥐엄 열매를 먹고 싶었던 거예요. 너무나 배고파서. 그런데 그 쥐엄 열매마저도 못, 못 먹도록 그 땅에 뭐가 들어요? 흉년이 들었다는 거예요. 예, 지금까지 나온 그 탕자의 이야기, 그 둘째 아들의 이야기를 보면 그 둘째 아들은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어가지고 그 아버지 집이 싫어서 나가고, 나가게 돼서 결국 망하고, 그리고 그 쥐엄 열매까지도 먹는 그 낮은 신세까지도 떨어졌, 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그 쥐엄 열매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굶, 쫄쫄 굶주렸다는 거죠. 그 땅에 왜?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그렇다면 이 흉년, 그 낮은 자리까지로 가게 만든 게 누구실까요? 이 그 땅에 흉년이 들게 만드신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왜 그렇게 살, 살게 할까요? 지멋대로 살고 싶은 아들을 아버지 집으로 결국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 나라의 흉년이 들게 하고 돼지 열매, 그 쥐엄 열매를 먹게 하는 낮은 자리까지로 하나님께서는 이끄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비슷하게요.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개입하는 방식이 이런 방식이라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갑자기 뭐 사업이 잘 돼가다, 잘 돼가다가도 망할 때도 있고, 갑자기 몸에 병이 들 때도 있고, 갑자기 자식, 자녀들이 속을 썩을 때도 있고, 남편과 아내가 서로 속을 썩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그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왜 내 인생은 이 모양이야? 왜 나는 이렇게 힘든 일을 당해야 되지? 왜 내 인생 가운데는 왜 이렇게 힘든 일만 있어? 왜 이럴 거면 나는 차라리 죽어버리고 싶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내가 늘 이 땅에 눌러붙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 내 자식들 편안히 사는 걸 바랬구나 라는 걸 바라고, 하나님께서 그건 아니다, 그 생각을 하지 말아라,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으로 여러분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죄 지은 것이 없었거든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어요? 힘들게 살았어요. 정말 힘들게 살았어요. 이 땅에서 먹, 먹고 사는 것도 아, 굶주린 경험도 있었고요. 강도도 만났고요. 사십에서 하나 감한, 감한 매를 세 번이나 맞고요. 가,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배를 탔다가 그 배를 잘 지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복음 전한다고 하는데. 근데 그 배가 파손돼서 바다에서 표류하는 경험이 여러 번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끝에 하나님께서 왜 이런 경험들을 나에게 하셨냐고 얘기를 해요. 사도 바울이. 그런 고난들을 통해 자기를 믿지 말고 나를 믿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고백을 하잖아요. 여러분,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은 자들이 위의 것, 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것은 내 스스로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땅의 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삶으로 바꾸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 삼 절 보세요. 삼 절. 삼 절 읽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졌다는 거예요. 이 말을 전하면 초등학생들은 그래요. 생명 우리도 있는데요. 그죠? 나는 살아있는데요. 살아있다는 것을 생명이라고 그래요. 당당하게. 네, 누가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우리 육체적인 살고 있는 생명이 아니에요. 네, 영적인 생명을 가리키는 거죠. 네. 여러분, 영생이 뭐라고 그랬죠? 영생. 네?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했잖아요. 사는 걸 영생이라고 하지 않았다고요. 아는 것. 안다는 것, 참으로 내가 얼굴과 얼굴을 보는 것처럼 참 진짜 그 사람을 안다는 걸 얘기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게 영생이라고요. 근데 우리에게는 그 생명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모르는 자는, 믿지 않는 자는.
세상 사람들이 살아있다고는 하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 살아있다고 하지만 실상은 죽은 자라는 거예요. 왜? 그 아는 그 관계가 없기 때문에 죽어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과 관계가 끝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진짜 생명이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명이 감추어졌다는 것은 뭘 뜻할까요? 세상 사람들을 보기에는 다 똑같이 보인다는 거예요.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별 볼 일 없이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가, 그 삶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사야에서 표현했다면 그는 연한 땅, 아, 땅에서 자라는 연한 순 같다, 순같이 보잘것없대요. 저는 연한 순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요. 근데 땅에서 자라나는 풀의 그 과정들을 다큐멘터리로 보면 정말 볼품이 없어요. 그런 볼품이 없이 어느 것 하나 흠모할 것이 없는 삶이 예수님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뺨 맞고요, 침뱉음 당하고 온갖 조롱과 모욕까지 당하고 십자가에서 매달아 죽기까지 했잖아요. 정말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면 누가 예수님을 그렇게 대하겠어요? 땅의 것을 찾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생명이 있는 분, 정말 귀한 것이 있는 분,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있다는 분으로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사도들도 이런 대접을 받았어요. 예수님 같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이런 대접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생명이, 이 생명이 감, 생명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사 절을 보세요. 사 절. 읽습니다. 마지막으로 읽고 끝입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가 온다는 거죠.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거예요.
아멘.
그때가 되면 우리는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이게 바로 성도의 소망이에요. 아파트 사는 것이 몇 배로 오르는 것이 소망이 아니고, 내 자녀들이 대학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과 좋은 취업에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이 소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 다시 나타나실 때 그와 함께 그와 함께 나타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성도의 소망이라는 거죠. 이것이 위의 것을 찾는 자들의 진짜 소망이 된다는 거예요. 비록 지금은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생명이 감추어져 있어서 세상에서 조롱과 환난을 당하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되면 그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입게 되는 것. 여러분, 그 영광의 소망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